삼십육 과 EPS TOPIK 듣기 일에서 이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일 번.
일,
작업복을 입었네요.
이,
작업을 시작했네요.
삼,
작업을 하고 있네요.
사,
작업장에 들어갔네요. 이 번.
일,
단추를 잠그고 있어요.
이,
지퍼를 올리고 있어요.
삼,
유니폼을 입고 있어요.
사.
넥타이를 매고 있어요.
삼에서 사 번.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삼 번. 잠깐만요. 작업할 때는 작업복의 지퍼를 꼭 올려야 해요. 사 번.
그렇게 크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요.
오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투안 씨, 왜 작업복 단추를 안 잠갔어요?
너무 더워서 좀 풀었어요.
더워도 작업복 단추를 풀면 안 돼요. 그러면 위험하니까 얼른 잠그세요. 삼십칠 과 EPS TOPIK 듣기 일에서 이 번. 잘 듣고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 일 번,
밤에는 큰 소리로 떠들지 마세요.
이 번. 난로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플러그를 뽑아야 합니다. 삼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아유, 더워. 휴게실 에어컨이 또 고장났네요.
그래요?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냉방이 안 되면 힘든데.
그러게 말이에요. 선풍기라도 가지고 올까요?
네, 그럼 부탁해요. 저는 얼른 관리인 아저씨에게 이야기하고 올게요.
사에서 오 번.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.
관리실에서 알려드립니다. 요즘 기숙사에 규칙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모두 신경 좀 써주세요. 규칙을 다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듣고 꼭 지켜주세요. 먼저 담배를 피울 때는 흡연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면 안 되고요. 외부인을 기숙사에 데리고 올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휴게실 이용 시간은 밤 열 시까지니까 꼭 지켜주십시오.
삼십팔 과 EPS Topik 듣기 일에서 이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일 번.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?
일,
상사입니다.
이,
동료입니다.
삼,
윗사람입니다.
사,
부하 직원입니다.
이 번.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
일,
때리고 있습니다.
이,
화를 내고 있습니다.
삼,
사과를 하고 있습니다.
사.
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삼에서 사 번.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삼 번,
죄송해요. 제가 오해를 했어요.
사 번. 직장 분위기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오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투안 씨 회사는 어때요?
동료들이 너무 좋아요. 서로 위해주고 배려해주는 편이에요.
정말 부럽네요. 삼십구 과 EPS Topik 듣기 일에서 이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일 번. 오늘 뭐 해요?
일,
등산을 해요.
이,
수영을 해요.
삼,
회식을 해요.
사,
환송을 해요.
이 번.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
일,
술을 마시고 있습니다.
이,
이 차에 가고 있습니다.
삼,
건배를 하고 있습니다.
사.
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삼에서 사 번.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삼 번,
회식이 끝난 거예요?
사 번. 오늘 새로운 직원이 왔다고 들었어요. 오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어제 단합대회는 어땠어요?
좋았어요. 동료들하고 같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.
동료들하고 많이 친해졌겠네요.
사십 과 EPS TOPIK 듣기 일에서 삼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일 번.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?
일,
증인입니다.
이,
증거입니다.
삼,
피해자입니다.
사,
가해자입니다. 이 번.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
일,
음란물을 보고 있습니다.
이,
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
삼,
성적 농담을 하고 있습니다.
사,
신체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.
삼 번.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
일,
강요하고 있습니다.
이,
신고하고 있습니다.
삼,
요구하고 있습니다.
사.
표현하고 있습니다.
사에서 오 번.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.
직장 안에서의 성희롱이 발생했을 때는 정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해야 합니다. 만일 직접 말하기 어렵다면 편지를 쓰거나 다른 방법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상대방이 한 말이나 행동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모으십시오. 사진을 찍거나 녹음을 하시고 날짜와 시간, 장소 등을 정확하게 써놓아야 합니다.